현재까지 확인된 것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저기가 이제 간판 떼고 문을 닫았잖아요. 이제 샤르망이란 데인데 이제 작년에는 뭐 그레이스라는 이름이었고 근데 내부 관계자가 제보가 왔어요.
예. 음.
내부
아니, 업소 내부 관계자. 아, 네.
관계자로 전화가 왔는데 제보가 왔는데 너무 충격적이에요, 사실은.
뭐라고?
근데 그거를 사실을 여기다 말하는 순간 정말 난리가 날 것 같아서 그것까지 말 못하는데 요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국민의힘 의원들 몇 명이 저기에 자주 왔답니다. 마담이 3명이 있었다. 3명이 고정적으로 있었는데 단란주점 2종이기 때문에 마담을 고용하면 안 되는데 불법적으로 했는데 그중에 이제 뭐 한 분이 약간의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잘하면 말을 할 수도 있겠다. 대검 중수부장 출신 누구도 또 언급이 되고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저 가게에 출입을 했다. 한 분은 대통령실에 계신 분, 한 분은 대통령실에 계신 분인데 만약에 이 제보가 사실이면 지귀연 부장이 윤석열을 풀어준 게 바로 풀립니다. 그 미스터리가. 그래갖고 제가 지금 이제 그거를 더 확인해야 되는 게 여기서 사실은 그러면 그 자리에 동석했던 뭐 유흥적객원 여성분이랄지 이런 분들이 이제 증언을 해주는 게 좋잖아요. 근데 이분의 발언의 신빙성을 제가 좀 검증해 봤는데 모든 내부 사정을 다 알고 있고 결정적으로는 남매의 전화번호를 갖고 있어요.
음.
누가?
이 제보자가.
사장남매 전화번호를 제보자가.
아, 제보자가.
그러니까 이 제보자의 말이 저는 신빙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 거죠.
아, 신뢰가 간다.
근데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대검 중수부장 출신의 고위검사가 왔었다. 자주. 그리고 대통령실에 계신 이분은 죽돌이다. 죽돌이.
<laughs> 죽돌이.
그러니까 이거 자주
예.
<laughs> 예.
온다는 표현이죠.
죽돌이다. 근데 그게 만약에 이분이 얘기하신 것과 지귀연 부장판사 그 인연이 그렇게 연결이 되면 윤석열을 풀어준 게 정확하게 설명이 되죠. 이분이 매불쇼 보고 저한테 연락을 하신 겁니다. 제가 전화번호 깠잖아요. 여기서 제 제보 전화번호 깠잖아요. 그 이후로 저한테 전화가 한 4,000통 왔는데 한 10%는 제보 전화거든요. 근데 상당히 신빙성이 높더라. 보도하기에는 위험하고 뭐 그렇게 여기서 좀 예.
아니, 그럼 정말 지금 많은 헛소리를 하셨는데 그 헛소리도 또 정리를 한번 해야 되니까 정리를 하자면 지귀연이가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윤석열을 풀어줬습니다.
네.
이 미스터리에 빠졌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근데 지귀연이가 자주 가는 룸살롱.
네.
근데 거기에 국민의힘 의원도 자주 가. 근데 대통령실에서 근무했던 사람? 그러면 지귀연, 국민의힘 사람, 대통령실 뭔가 삼각. 미친 소리지. 미친 소리지. 증거가 없잖아. 증거가 없잖아.